자, 어, 지금은 백 헤르츠인데 이 주파수를 올라가면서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. 여기 스펙트럼 analyzer를 보면은 지금 가장 왼쪽이 영 헤르츠고 제일 오른쪽이 일 킬로헤르츠예요. 거기 보면은 start, stop 이 frequency 가지고 우리가 맞출 수가 있어요. 여기 보면 start frequency 영, stop frequency 일 킬로헤르츠죠. 제일 오른쪽 끝이 일 킬로헤르츠예요. 이 눈금 하나가 백 헤르츠. 자, 백 헤르츠 소리가 요렇고 이백 헤르츠 하면은, 어, 스펙트럼 analyzer가 이백 헤르츠에서 피크가 있죠. 참 스펙트럼 analyzer의 브이비더블유를 조절하면은 요걸 더 세밀하게 할 수는 있죠. 그건 나중에 하겠습니다. 알비더블유 삼백 헤르츠 스펙트럼이 변하죠. 사백 헤르츠, 오백, 육백, 칠백, 팔백, 구백, 천 헤르츠 이렇게 되죠. 자, 우리가 stop frequency를 좀 올려가지고 십 킬로헤르츠로 해보겠습니다. 어, 백 킬로헤르츠가 됐군요. 십 킬로헤르츠. 어, 어. Stop frequency를 십. 어, 요, 여기에서 이제 일 킬로헤르츠가 됐죠. 그래서 요걸 이 킬로헤르츠로 올리면은 이 킬로헤르츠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킬로헤르츠, 십 킬로헤르츠죠. 잘 안 들리죠? 예? 쭉 주파수를 낮춰서 다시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 킬로헤르츠, 일 킬로헤르츠, 다시 이것을 오백 헤르츠까지로 낮춰보겠어요. 자, 여기 오백 헤르츠예요. Stop frequency를 잘 보이기 위해서 약간, 아, sine wave 대신에 오백 킬로, 오백 헤르츠, 어, square wave 구영파로 바꿔봤어요. Harmonics가 많이 나타났죠. 오백 헤르츠, 천오백 헤르츠, 어, 어, 이천오백 헤르츠, 그 다음에 삼천오백 헤르츠, odd harmonics가 쭉 나타났어요.